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유월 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다윗에게 준비해 주신 용사들은 그가 왕이 되고 왕권을 견고하게 하는데 군사적 기반을 제공했습니다. 그에게는 삼십 인 용사 무리와 그 안에 가장 으뜸인 세 명장과 둘째 세 명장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각 지파 여러 족속들의 자손들로서 큰 용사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지를 얻도록 도우셨습니다. 이후에 다윗은 성전 건축을 준비하면서 상비군을 조직하는데 이 삼십 인 용사들이 상비군의 우두머리를 맡아 사명을 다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역대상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사십칠 절, 온 이스라엘 왕이 된 다윗, 다윗의 용사들 첫 번째, 둘째 세 명장, 나머지 용사들. 오늘 본문 역대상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사십칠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요압의 아우 아비새는 세 명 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삼백 명을 죽이고 그 세 명 가운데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 명 가운데에서 가장 뛰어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 올 때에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또 키가 큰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다섯 규빗이요 그 손에 든 창이 베틀채 같으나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 중에서는 뛰어나나 첫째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장을 삼았더라. 또 군사 중에 큰 용사는 요압의 아우 아사헬과 베들레헴 사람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롤 사람 삼훗과 블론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와 아다롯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십브개와 아호아 사람 일래와 느도바 사람 마하래와 느도바 사람 바아나의 아들 헬렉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배의 아들 이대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아스 시냇가에 사는 후래와 아르바 사람 아비엘과 바하룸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기손 사람 하셈의 아들들과 하랄 사람 사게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사갈의 아들 아히암과 울의 아들 엘리발과 므게랏 사람 헤벨과 블론 사람 아히야와 갈멜 사람 헤스로와 에스배의 아들 나아래와 라단의 아우 요엘과 하그리의 아들 밉할과 암몬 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 잡은 자 베롯 사람 나하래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헷 사람 우리야와 알레의 아들 사밧과 루벤 자손 시사의 아들 곧 루벤 자손의 우두머리 아디나와 그 추종자 삼십 명과 마아가의 아들 하난과 미덴 사람 요사밧과 아스드랏 사람 웃시야와 야로엘 사람 호담의 아들 사마와 여이엘과 시므리의 아들 여디아엘과 그의 아우 디스 사람 요하와 마하위 사람 엘리엘과 엘라암의 아들 여리배와 요사위야와 모압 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오벳과 므소바 사람 야아시엘이더라.
둘째 세 명장의 우두머리인 아비새는 요압과 아사헬과 함께 다윗의 이부 누이 스루야의 아들이자 다윗의 조카였습니다. 스루야는 자매 아비가일과 마찬가지로 이새의 아내와 나하스 사이에 태어납니다. 스루야의 남편은 젊었을 때 죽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브넬에게 죽임당한 아사헬을 그의 아버지 묘에 장사했다는 데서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의 군사령관인 요압은 삼십 인 우두머리나 각 삼명장에 언급되지는 않았습니다. 아마도 언급되지 않은 둘째 삼명장의 나머지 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헌신과 충성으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나라. 다윗의 용사들은 단순한 군사 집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헌신된 사람들입니다. 성경에서 다윗의 용사들은 단순히 전쟁에서 승리한 군사적 영웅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인 다윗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 헌신한 자들로 묘사됩니다. 그들의 용맹함과 충성은 다윗 왕국을 견고하게 세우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오늘날 신앙 공동체에서도 동일한 원리가 적용됩니다. 건강한 신앙 공동체는 한두 사람의 리더가 아니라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충성하는 성도들에 의해 세워집니다. 두 번째는 함께 이루는 하나님 나라. 역대기 기자는 다윗의 용사들을 단순한 군대 조직으로 기록하지 않고 이들이 다양한 배경에서 왔으며 하나님의 공동체를 형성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들은 유다 지파뿐만 아니라 베냐민, 갓, 다른 여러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다윗의 왕국이 특정한 출신이나 학연, 지연, 지리적 배경에 제한되지 않고 모든 이스라엘을 아우르는 하나된 공동체였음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교회 공동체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이루어집니다. 신앙의 수준, 출신, 사회적 배경, 문화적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한 몸으로서 한 성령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확장되는 하나님 나라. 이스라엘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지만 과거와 같은 강한 군대를 국가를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신앙적, 정치적 재건이 필요했으며 이를 위해 유다 지파뿐만 아니라 다른 지파들도 연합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특정한 민족이나 계층만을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모든 열방과 민족을 부르십니다. 복음은 민족, 계층, 사회적 경계를 초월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합니다. 복음이 확장되기 위해 성도들은 모든 사람에게 모든 것이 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가로막는 장애물을 극복하고 교회 공동체 내에서 하나됨을 이루는 것이 중요성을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는 복음이 특정한 민족이나 문화에 한정되지 않도록 해야 하며 모든 사람에게 열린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해야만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요. 성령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